성공, 성공!
됐다, 됐다!
성공, 성공! 자, 다음. 자, 다음.
우리는 큰 산만 넘으면 돼.
큰 산이요? 잠깐만. 큰 산이요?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다리 올려.
뭐 하는 거야?
다리 올려.
성공.
야, 너 뭐 하는 거야?
윤화 내려, 발을 올려. 발을 올려, 윤화야.
야, 뭐 하냐고!
아니, 잠깐.
들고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야, 뭐 꽁트야, 뭐야?
이거는.
야, 꽁트야?
아니, 잠깐만.
야, 꽁트 하는 거야? 야, 그만 웃겨!
나 이거 어떡해.
야,
아, 하나, 아! 나 이거 어떡해.
야,
아! 다시, 다시, 다시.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빨리, 빨리, 빨리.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자, 자. 아, 잠깐만.
아, 끝에만 뭐. 성공.
와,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어려워.
자, 보세요, 그럼 한번
와, 뒷골. 와, 어렵다 이거.
기다려, 기다려. 좀 쉬고 있어, 줘봐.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홍윤화는 끝이네. 마지막 주자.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시작! 자, 지금 홍윤화 씨가, 오, 이이경 씨. 오, 조심, 조심, 조심. 다쳐, 다쳐.
오, 된다.
오, 성공!
오, 된다.
오, 성공! 도와줘! 자, 윤화 씨 좀 도와줘요. 자, 윤화 씨 좀 도와줘요.
내 자리예요, 내 자리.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제 자리라고요.
다리 잠깐만 신세 좀 칠게요.
좀만 올려줘. 저 플레이어라고요, 저.
잠깐만요.
저 시작해야죠, 저.
자, 예린아
아, 저.
언니, 잠깐.
도와줘.
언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된다, 된다, 된다.
하나, 둘, 셋.
된다, 된다, 된다.
지금 웃음기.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아, 지났어, 지났어.
지났어, 지금.
아, 햄스트링, 햄스트링.
자, 다음.
햄스트링이야, 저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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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치료, 치료.
아, 큰일 났다.
됐어, 됐어, 됐어. 계속, 계속. 아, 어. 야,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야, 잠깐만, 진짜 괜찮아.